네, 고아의 아버지로 불리던 이제 조지 뮬러 목사님이 계신데요. 이 목사님이 이제 애슐리타운이라는 큰 고아원을 운영을 하셨거든요. 근데 고아원을 운영하실 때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사실 이분이 고아원을 운영할 때 하나님께 약속했던 게 뭐냐? 하나님, 이 고아원은 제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벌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에게만 손을 벌리겠습니다 해서 이분이 고아원을 운영하면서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5만 번 기도응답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조지 뮬러 목사님이세요. 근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하면서 엄동산이 한겨울에 교회 직원이, 고아원 직원이 찾아온 거예요. 지금 이 추운 날 보일러가 고장났대요. 그래서 사람을 불러서 고치려고 하니까 일주일 정도가 걸린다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렇게 있으면 애들 다 얼어 죽을 것 같다고. 옛날에 얼마나 추웠겠어요. 그리고 뭐 단열이 잘 돼 있어요? 아니면 옷이 좋아요? 그러니까 난리가 났다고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던 뮬러 목사님이요, 옆구리에 성경책을 하나 딱 끼고 떠벅떠벅 걸어서 교회로 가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교회에 가서 목사님이 기도를 하기 시작하시는데요, 뭐라고 기도를 하셨냐? 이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날씨를 주장하신 하나님, 이 어린이들은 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생명들입니다. 이 어린 생명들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고 저는 총무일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간과 때를 주장하시는 아버지께서 일주일 동안은 봄 날씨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네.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을 때 갑자기 동풍이 불기 시작을 했대요. 그래서 이때 영국 전체가 봄 날씨로 바뀌었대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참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일주일 동안 딱, 정말 딱 일주일 동안 영국 전체가 봄 날씨가 돼서요, 보일러가 딱 고치고 난 뒤에 다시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지 뮬러 목사님이 한 5만 번 이상이나 자기가 응답을 받았다라고 하시던 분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요, 정말 우리가 응답받기 원하면서 기도 제목을 다 던지시잖아요. 얼마나 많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기도 제목 얘기하라고 하시면 아마 몇 개씩 있으실 것 같으세요. 아, 정말 끝도 없죠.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 제목이요. 그래요. 이 조지 뮬러 목사님도요, 사실 5만 번 이상 됐다고 하지만 그것보다 더 많은 기도 제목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5만 번 이상 그 정도만 응답 받은 거죠. 그래요. 더 많은 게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요, 3000년 전에 이 한 사람이 기도를 하는데 딱 기도를 합니다. 근데 뭐 어떤 기도하신지 아십니까? 하나님한테요. 자, 한번 읽어보시죠. 하나님, 몇 개요? 아마 조지 뮬러 목사님이었으면 아마 이거 난리도 났을 겁니다. 두 가지 가지고 여러분 되겠어요? 만약 이 두 가지를 구한다면 어떤 걸 구해야 될까요? 그런데 이분이요, 이 기도를 하면서도 하나님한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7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내가 그래요. 지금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두 가지를 구하는데요, 어떻게 해달라고? 죽기 전까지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죽기 전까지 거절하지 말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내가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조건 내가 죽기 전에는 이걸 보고 죽어야 되겠습니다. 이 응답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얼마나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응답받고 싶은 그의 마음이요, 자기가 살아생전에 죽기 전에 이 두 가지만큼은 꼭 응답받아야 되겠습니다. 꼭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아주 강력하게 요구하는 겁니다. 자, 만약 여러분의 기도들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한번 기도를 한번 추려보세요. 내가 하나님한테 딱 두 가지만 구한다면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까? 두 가지. 그 이상도 안 됩니다. 딱 두 가지. 하나님, 이 두 가지는 무조건 들어주셔야 됩니다. 두 가지. 뭐 자녀에 대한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가정에 대한 걸 수도 있죠. 그리고 또 물질적인 것이나 아니면 내 직장에서의 출세나 아니면 뭐 명예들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다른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많은 기도 제목들 중에 딱 두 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가지. 어떻게 정하셨어요? 딱 떠오르십니까? 아니면 선뜻 어떤 걸 결정해야 될까? 자, 우리가 많은 기도 제목 중에 두 가지를 정한다는 이야기는요, 그만큼 나에게 어떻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하고 나한테 가장 필요한 것, 이것을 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이 기도를 드리던 사람이 누구냐? 아굴이라는 사람입니다. 아굴. 근데 오늘 아굴이 하나님께 구하던 것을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 기도. 자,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자, 보세요. 어떤 걸 구했어요? 어떤 거요? 헛된 것과 거짓말을 어떻게 하라고요?
내게서 멀리 해주십시오. 이게 첫 번째 기도였어요. 이걸 뭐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나 진실하게 좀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진실이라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이지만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진실이 포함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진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세상에 살면서 진실하게 살고 계십니까? 어때요? 여러분 진실하게만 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 깨져요. 때로는요, 이 싫으면서도 좋은 척, 막 기분 나쁘면서도 웃고 있어야 되고, 뭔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려면 그 정도는 다 필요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싫다고 내 있는 그대로 다 표현하고 그렇다면 아마 관계들이 다 깨질 것 같아요. 깨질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도 나를 이제 포장하는 게 참 중요해요. 때로는 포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겉으로는 강한 척, 괜찮은 척, 잘 사는 척, 믿음 있는 척, 이런 아픈 척도 약한 척도 하고 척척척척 해야 이게 사회생활이 돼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하나님한테요, 내가 진실하게 하옵소서, 진실하게 하옵소서. 요즘 이제 중학생들 보니까 저희 아이들 화장을 그렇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어제도 왔는데 애가 막 얼굴 뽀얀해서 왔어요. 집에 왔는데 어디 갔다 오면 아무튼 뽀얀해져서 와요. 근데 화장을 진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 대부분의 심리를 많이 보면 자기를 감추고 싶은 심리가 굉장히 많아요. 감추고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그 사람들만이 아니라 누구나 다 있죠. 나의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고, 특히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게 요즘은요, SNS예요. 여러분 SNS에 어떤 거 올리시는 분 계신가요? 올리면요, 어떤 소식만 있어요? 그죠? 좋은 소식만 있어요. 나 힘들고 어려운 거요? 이런 거 올리지도 않아요. 내가 어디 가서 맛있는 거 먹은 거, 어디 가서 좋은 풍경 본 거, 그죠? 이런 것들 많이 올리지, 야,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막 이런 것들, 괴로운 것들, 이런 것들이 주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요, 좋은 것만 보여주고 싶은 척들이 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보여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다 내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지, 나의 치부나 나의 연약한 모습들 누가 보여주고 싶겠습니까? 내 안에 있는 상처나 멍투성이들 다 아름다운 옷으로 또 두꺼운 화장으로 가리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요, 나의 삶에 헛된 것, 나를 감추고 싶은 이런 거짓말들, 야, 이게서 내게 멀리 하옵소서. 이 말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진실하게 있는 그대로 살게 하시고 또 사람들 앞에서도 있는 그대로 살게 하십시오.
있는 그대로 진실하게 살게 좀 해주세요. 이것이 첫 번째 기도입니다. 근데 참 이게 부러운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진실하게 나의 것을 다 내어놓고도 꺼리낌 없는 삶, 이렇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가 진실하게 다 드러냈어도요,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없다? 이것만큼 여러분 아름다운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도 내가 부족한 모습을 다 꺼내놨을 때 아무런 꺼리낌이 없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다시 말해서요, 그렇게 내가 살게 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나의 치부들을 다 드러내게 해주세요 이야기가 아니라 다 꺼내놓고도 내가 불편함 없게 진실되게 그렇게 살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 삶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내면 여러분은 아무런 꺼리낌 없으실 것 같습니까? 사람들에게 관계가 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이런 기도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진실함의 삶이 우리 가운데도 필요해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 또 기도를 하는데요. 자, 두 번째는요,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어려운 기도 중에 하나 같아요. 어렵습니다. 우리는 보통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근데 오늘 보세요. 아굴은요, 많이도 말고 적게도 마시옵소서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많이도 말고 적게도 마소서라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 나 이것도 주시고 요것도 주시고 요것도 주세요. 아, 그리고 요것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다 지나가면 또 어떻게 해요? 아, 이제 이것도 주셔야 되고요, 저것도 주셔야 되고요. 끝도 없죠. 하나님한테 나 주세요, 주세요 하는 건 여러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혹시 안데르센 동화 중에 분홍신이라는 동화 보신 적 있으십니까? 분홍신? 이 분홍신이는요, 마술사가 지은 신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마술사가 신발을 지었어요. 근데 신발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사람들을 막 유혹을 해요. 신발을 신으라고. 근데 그 신발을 신으면요, 죽을 때까지 춤을 춰야 됩니다. 춤을 춰야 되는 신발이었어요. 한 소녀가요, 분홍 신발을 보면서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유혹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신발을 신었어요. 처음 그 신발을 신었을 때요, 신나게 춤을 춥니다. 너무나 아름답게 춤을 추기 시작을 해요. 마을 사람들 그 중심에서요, 막 춤을 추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다 박수를 치는 거예요. 그 환호를 받으면서 이 소녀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춤을 막 추는데 사람들은 볼 때마다 다 아름답게 춤추는 그 모습을 보고요, 다 환호하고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데 그 분홍신이요, 소녀를 가시덤불 속으로 지나가게 만들어요. 어떨까요? 가시덤불 속에서 춤을 추면 어떻게 돼요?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되겠죠. 뿐만 아니라 하루 종일 여러분 춤을 춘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떨까요? 그렇죠. 지치고 힘들어요. 내가 집에 가고 싶은데요, 집에 가서 쉴 수가 없습니다. 분홍신이 나를 쉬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가족들을 만나서 집에 들어가고 싶지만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악마의 계교까지 이 신발에 끌고 가요. 그리고 결국엔요, 이 여인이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의 신발을 벗을 수가 없었어요. 발목을 잘라내야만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아름다움, 그 신발이 유혹되지만 마지막의 결과는 뭐예요? 자기의 그 발을 잘라야지만 되는 참 비극적인 동화 같죠. 하지만 우리의 삶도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곧 그렇게 비극적인 삶을 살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름다운 곳, 좋은 곳에 우리도 빠져들고 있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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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사람들의 환호와 그것을 내 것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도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내 욕심을 채우기에 우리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결국엔 마지막엔 뭐예요? 그렇죠. 잘라버려야 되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도 다가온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아굴이 드리는 기도, 많이도 말고 적게도 마옵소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딱 필요한 양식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주기도문에도 있죠. 일용할 양식을 어떻게 해요? 주시옵소서. 그 말이요, 똑같은 말입니다. 나를 많이도 주지 마시고 지금 나에게 딱 필요한 그만큼만 나에게 채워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에게도 그 필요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사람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왜 아굴은요, 왜 필요한 만큼만 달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필요한 만큼만. 우리 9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혹 그래요. 그 이유가요, 내가 배불러서 누굴 모른다고요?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까봐. 또 내가 가난해서 어떻게 할까봐요? 하나님을 도덕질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봐. 그래요. 그의 관심이요, 물질로 자기를 채우는 것, 나 더 주세요, 더 많은 것으로 채우게 해주세요, 이것이 아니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부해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또 내가 가난해서 이 문제 때문에 이걸 해결하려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내 삶, 이게 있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나한테 지금 필요한 만큼만 나에게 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많이 갖는 것 필요하죠. 필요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 아니겠습니까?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과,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 또한 안정된 삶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말을 잘 해석해 보면 이 말이에요. 딱 한마디입니다. 하나님, 제 영혼을 지킬 수 있는 만큼만 내게 주세요. 내게 주세요. 여러분, 더 많이 갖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요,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는 것이 축복입니다. 축복입니다. 그 삶을 지켜나가는 것조차 그것만으로도요, 하나님께 귀한 축복이에요. 여러분의 삶에서 우리가 구하는 것들이요, 더 많은 것, 더 큰 것보다 하나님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가 있어요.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기도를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들이 다시 한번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어린아이들이 하던 이야기잖아요. 엄마 이거 줘, 아빠 나 이거 줘, 나 이거 필요해, 이거 사줘. 성숙한 믿음의 자녀들이 됐을 때 어때요? 나중에는요, 부모님한테 나중에는 달라는 게 아니라 갖다 드리잖아요. 갖다 드리는 거. 이것이 자녀의 성숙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성숙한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요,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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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내 안에서 이루어져 나가는 것, 이것이 성숙한 신앙인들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가 우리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한번 제가 기도문을 작성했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 필요한 만큼만 주옵소서. 제게 유익하나 제 영혼을 해치지 않는 것은 거두어 주옵소서. 많이 가져도 하나님을 잃지 않게 하시고 적게 가져도 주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요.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이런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